배됐 어요？왜 아, 서양 게임사 들은 그렇게 벌레 디테일 에집 착하 는 걸까？왕년 에 곤충 채집 좀하셨 나？왜 그러 는지 모르 겠어. 나 물렸어, 나 물렸어. 동승만 봐도 벌레 시트에 쩐다고요. 개발자들한테 뭔가 곤충이 되게... 되게 뭔가 좀... 매혹적인가? <laughs> 만들기가 쉬운가? 벌레 멋있다고요? 애벌레가 멋있진 않잖아요 멋있는 벌레가 뭐가 있어 사마귀 장수풍뎅이 사슴벌레 딱그 정도 까진 것 같다. 그그 그 이상은 뭐벌 말벌 말벌 짱세 보이잖아. 무식이 <laughs> 말벌 징그럽다고. 근데, 오히려, 번, 곤충이 엄청나게 커버리면은, 오히려 좀덜 하지 않아? 아닌가? 아니야, 커도 무서워, 맞아. 바퀴벌레 큰거 보면 무섭더라. 집에 장소말벌 보내주겠다고요. 아니 보내지 마세요. <laughs> 전에 한번 마당에 말 장소말벌은 아닌 것 같아. 그냥 말벌인 것 같아요. 말벌 말벌이 나는 소리는 무슨 드론 소리 같은 게난 다음에 근데 말벌 그냥 말벌인 것 같은데도 부앙 하고 지나가는 거야. 근데 개들이 거기에 주시 잡혀가지고 물려고 하는 거야. 그래갖고 막막 막 말리면서 도망갔으니까 <laughs> 괜히 괜히 막 건드렸다가 쏘일까 봐.

You took away that beautiful music. Left us with nothing. It was a mistake to free you. It has left you with madness. I am truly sorry. Ah, but perhaps the Warden would like to hear how it was that the father began the blight. You want the source of the archdemon, the one who brought all our kind to the surface? Here he is. Toya? I was correct. we redeemable beings. Ah, There it is. Then unfortunate. I did find the old god Osamu, but I did not wish another blight. I attempted my joining ritual. My hope was that this would free all darkspawn. Unravel the curse from its source. Alas, I was unlucky. Is it not the way of the Grey Wardens to do what must be done <laughs> in the name of combating the blight, the blight is a menace, both for your people and for mine. To end it requires sacrifice and risk. And how lonely the father was. How terrible to be the outcast, the outsider. He claims he wishes the Darkspawn to be free, but what he truly wants is to correct them. However you feel about what I have done, the mother is mad. She she allow to... to... gone, you can't... The mother any more than you already Is alone. Oh, the mother knows your ways. You will not let her be. No, not after what she's done. So it must end. It all must come crashing down. Perhaps we will hear the song again when we die. Oh, let it come. Let it come. 물각이라고? 아니야. 애기, 애기 단위도를 무시하지 마라. 약빨면서 버티면 이길 수 있어. 幺五幺。Oh 마지막이니까 상급도 막 먹어. <놀린> <놀린> 뭐야 왜 공격하네? 나 잡혔어. 아주 가본 너무 찐따였다구요. 힘을 숨기고 있는 중입니다. 아, 야, 전투 또 해야 돼. 아, 타이밍 진짜 너무하네! <laughs> 진짜 속상해. It was a mistake to free you. It has left you. My hope was that this would free all done 야, 이거 바닥 장판을 깔아버리니까 우리 쪽이 그냥 다 죽어버리네. 야 어. 뭐야 이거 같이 가자 네 진짜 방향이 저쪽으로 돼버리니까 공격이 안되네 비겨볼까 어이없네, 버그 똥 게임인데... 어쩔 수 없다. 법사로, 법사로 숟가락 살인하는 수밖에. 이거 봐요, 애들 공격하려고 하는데, 공격이 안 되니까, 발광하는 거 봐. 팔? 팔이 있는데 낄 수가 없, 아, 이건 껴진다. 야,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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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아니, 마법이 없어. 너 기본 능력치가 있어서 맞으면 딜이 좀 들어가긴 해요. 이번엔 튕긴다고? 그럼 끔찍한 얘기 하지 마세요, 에디인데. 이거 보려고. 이것만 보면 되는데, 튕겼어. 데모가 죽은 후에 남은 어둠의 피조물들은 흩어지고 지하대로 로 도망쳤다. 아마란디 습격은 그렇게 갑자기 종결되었다. 개척자는 추종자들을 모아서 지하로 돌아간다는 그의 약속을 지킨 것으로 보였다. 다른 나라에 있는 회색 감시자들은 개척자의 존재 자체를 끔찍해하며 그를 추적하였으나 끝내 그를 발견하지 못하였다. 일부 사람들은 개척자의 존재가 또 다른 재앙을 막고 있으며 현재까지도 지하대로는 매우 조용한 상태라고 주장했다. 확장팩은 일단은 킹스 바운티 신작 나오기 때문에 그거 먼저 진행하고요. 나중에 이제 공백기가 생겼을 때. 신작 공백기가 생겼을 때 진행하려고요. 아, DLC? DLC는 몇개더할수 있겠다. 지금 그만 끝나가지고. 어, 회색 감시자의 아마란틴 구원에 대한 이야기들이 급속도로 퍼져나갔다 비질 요새에서의 손실 규모가 알려지자 퍼레일던 전역으로부터 동정어린 기부의 손길이 이어졌다 아마란틴은 1년만에 이전에 영광스러운 모습을 되찾았, 되찾았고 비질 요새를 복구하는데 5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다 음... 내가 여기 퀘스트 중에 밀섭 숫자들 잡는 거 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보급품이 좀 있어서 살만했대. 음. <laughs> 그리고 여기 아마란틴 전투에 저한테 그 왔던 다크스폰 전령은 감시자 2패식 하고서 독립해서 <laughs> 여행자들을 도와, 도와주고 다녔대. 노잼 루트라니. 그 다음에 이거 선택지 중에서 농장 쪽 치안이 너무 불안정하다고 병사 달라고 한게 있었거든요. 그거 보내줬더니 피해가 좀 줄었대. 이거는 그거 같다. 그 여관 안에 고아들한테 기부해달라고 이렇게 컵 하나 둔거 있거든요. 거기다 내가 돈을 넣어놨었거든. 거기에서 고아들의 신비한 후원자의 배품이라는 게 이게 내가 준거 같아. 문제는 여긴데. 여기가 내가 제대로 했는지를 모르겠어요. 비질 요새는 어둠의 피조물 무리에 맞서 홀로 서있다. 데모의 군대는 비질 방어군 보다 그 수가 몇 배는 더 많았다. 아... 드워프 방비가 고쳐가지고 요새는 튼튼했고 그 다음에 제가 대장장이한테대장장이한테 <laughs> 장비 만들 수 있게 광물도 갖다 바쳤죠. 요새랑, 요새랑 장비 재정비하는데 성공해가지고 수상하는데 성공했대. 노잼루트라니. <laughs> 이게, 이 성에 있는 퀘스트를 제가 제대로 하지 않으면은 여기서는 어쨌든 버텨냈다고 떴잖아요. 근데 내가 그걸 안하면 여기 다 전멸각이야. 그래서 아까 퀘스트, 이제 마지막 퀘스트 진행할 때, 와, 어, 안한게 있는데 이거 괜찮을까? 계속 고민했거든요. 다행히, 생존 루트로 갔네. 전멸 루트가 꿀잼이라고? 예, <laughs> 네, 해피엔딩이에요. 아, 여기 확장팩에서 주는 퀘스트들 안 하면은 여기 전멸해가지고 여기 있는 애들도 다 사망 확정이야. 그리고 이거는 제가 그제 뒤통수 치려고 하는 귀족들 점, 정보 얻어가지고 다 죽였잖아요. 거기 핵심 인물이 핵심 인물로 추종, 추정되는 애가 자살을 하면서 이 동네 애들이 나한테 복종을 하기 시작했대. 이거는 드워프 중에 폭발물 만드는 애가 있는데 걔가 쿠나리 기술을 가져왔다 그랬거든 그래갖고 폭탄을 만들긴 했는데 기술 유출 문제 때문인지 쿠나리 용병한테 암살 당할 뻔 해가지고 도망갔대요 이거 주인공이 악행 루트로 가면은 숙청쇼 한다고? <laughs> 뭐 그런 거할 필요 보인다? 내가 가서 다 정리했는데 벨라나랑 개척자는 무역로에서 사라졌는데 여기 캠프랑 인간이랑 갈등 생긴 문제가 해결이 되진 않았대요. 근데 갈등이 심화됐네 인간마을에서 엘프 아이를 죽인게 있어가지고 갈등이 더 심화되었대 음 드워프 던전은 제가 청소를 했더니 오자마 쪽 드워프 세력에 여기 탐험대를 보냈대 그리고 오자마가 여기 결국엔 탈환냈네요 블랙마시는 음... 내가 여기 지배하고 있던 애 죽였잖아. 그래가지고 이제 유령이나 그런 안 좋은 소문이 있음에도 주민들이 다시 여기 살려고 돌아오기 시작했대. 근데, 저택에서, <laughs> 그 죽은 여 남자, 저택에서 사는 사람마다 자꾸 의문사 해가지고, 집을 아예 부셔버렸다네. 앤더스는 회색감시자로 남아서 후임 법사들을 훈련시켰고, 얘는 독립했네요. 회색검시자한테서 떠났나봐. 근데 다시 돌아왔다고? 어쩌라고? <laughs> 혹시 요새 성벽이 파괴되었을 때 벨라나한테 성벽이 무너지는 걸 봤는데 시체는 없었다. 응. 은근슬쩍 사라졌고, 나타니엘은 비질료세 전투에서 살아남아서, 음, 잘 싸웠나보네. 감시자, 많은 세월을 보낸 후에 나타니엘은 자신의 삶은 이런 것이 아니라는 걸 깨닫고, 동생한테 작별을 고하고 새로, 행운을 찾아 떠났다. 나타니엘 조카도 회색 감시자가 되었대요. 저스티스는 Justice는... 얘 퀘스트를 진행을 못했어. 그래가지고 좀 내용이 안 좋게 끝났나 봐. 그냥, 시신, 시신 빙이된거 풀리고 사라졌나봐. 니깐 못하는 벤자스는 좀안 좋게 끝나도 된다고? 그 <laughs> 다음에, 시그러는, 음, 다시 듀어프 군단을 꾸렸대요. 오그레는, 오글에는... <laughs> 오그레는 신입 감시자들 들어오면은 술 먹이면서 놀고 있대. 얘랑 술 먹느니 이패식 한번 더 하는 게 낫겠다고 생각한대. <laughs> 그다음에 전 부인하고도 관계가 회복이 됐네요. 매주 편지를 보내긴 하는데 내가 검토를 해서 보는데 1에서 히트치고 2에서 말아먹고 3에서 다시 살아난거냐고요 3이 살아났다고 하기에는 좀 미묘해요 그때가 빈집털이 기간이어가지고 고티를 받긴 했었는데 경쟁작이라고 뭐 그렇게 강한 경쟁작이 없었어요. 그냥 그나마 그나마 명맥은 이어갈 수 있을 정도는 됐다 정도. 그다음에 주인공은 음, 회색 감시자 사령관을 오래 남아있지 않았다. 대재앙이 끝났으니 얘가 여기 남아 있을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대. 누군가는 사령관이 검은 머리를 한 법사 여법사를 쫓아갔다고 주장하고. <laughs> 어쨌든 그은 요새로 다시 돌아오지 않았다. 끝. 주인공은 이제 행방불명 상태인 거죠. 거분머리 여법사 찾으러 가자. 투가 욕 먹은 거는 그 기간 그 부분 때문인 것 같아요. 그 초반에 진행하고서 10년 후 하는 거 있잖아. <laughs> 10년 후였나? 8년 후였나? 그것 때문에 욕 먹은 것 같아. 어웨이크닝도 끝났고.